그러면은 하늘에 있는 별과 태양은 진짜 내 마음 바깥에 있는 별과 태양이냐면 아니에요. 내 머릿속에 있는 업의 종자로서 기억되어 있는 이 종자가 이렇게 펼쳐져 버린 겁니다. 그러면 이 칠판은 무엇이냐? 내 머릿속에 있는 기억 종자예요. 그러면 이것을 어타기성이라 합니다. 타라고 하는 것은 타인 혹은 저것, 저것에 의존해서 기자는 기상, 일어날 기자입니다. 저것에 의존해서 일어난다. 저것은 뭐냐면은 일체종자입니다. 일체종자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펼치신 것을 어타기성이라 그래요. 제8아뢰야식에는 일체종자에 의존해 가지고 일어나다란 말은 이렇게 펼쳐졌다, 이 뜻이거든요. 그러면은 이것을 펼쳐졌을 때 그 다음에 제8식 다음에 제7식이 있습니다. 제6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5, 4, 3, 2, 1 우리의 의식이 있습니다. 제7식이라고 하는 것은 자아의식인데 이것을 나라고 그래요. 제7식의 역할이 나라고 해가지고 나를 만들면서부터 제6식이 작동을 합니다. 나의 입장에서 보니까 이것은 하늘에 있고 이것은 저 태양이고 이것은 하늘에 있는 별이고 이것은 내 마음 바깥에 있는 숲이다. 나와 너를 나누는 거예요. 이것을 뱅배소집성이랍니다. 이것을 우리가 보는 이 세계예요. 그러면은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것이 어타기성이라고 하는 사실을 아는 것이 원성실성이라고 하는 깨달음입니다. 즉, 눈 바깥에 있는 이 세계가 내 의식에서 만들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것이 원성실성이에요. 이런 것이 모두가 어타기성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원성실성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 칠판이라고 하는 이것이 실제 내 마음 바깥에 존재하는 것은 아니에요. 만약에 이것이 내 마음 바깥에 진짜 있다라고 하면은 개미가 보든지 어떤 생명체가 보든지 이 크기는 동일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 인간이 보면은 이것이 칠판이지만은 다른 생명체도 이것을 칠판이라고 보느냐면 안 그래요. 각자 자기의 업대로 이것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더 작은 세균이 본다고 하면은 이것은 어떤 모양의 새일까? 구멍이 뻥뻥뻥뻥 뚫려 있는 그냥 대밀림이에요. 우리는 이것은 아주 매끄럽고 하얀 색깔이라고 하지만은 이 색깔도 우리가 만든 거예요. 그러면 이게 매끌매끌한 것도 우리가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정말 이것이 매끌하냐? 요 속에는 구멍이 뻥뻥뻥뻥 뚫려가지고 그냥 밀림처럼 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그것이 안 보이고 매끌하게 보이고 흰색이라고 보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 속에 있는 이 모든 것들은 우리의 기업종자라는 업의 종자에 의해 가지고 만들어졌다. 이것이 의타기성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모르고 이것은 진짜 내 마음 바깥에 있다, 이렇게 아는 것이 변계소입성이라고 하는 우리의 <clears throat> 잘못된 인식들이에요. 그래서 이 세계라고 하는 이것이 내가 만들어낸 하나의 꿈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면은 우리는 이것에서부터 벗어나는 거예요. 이 하늘에 있는 별을 보면서 우리는 아, 저 멀리 멀리 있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뭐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느냐면은 나라는 기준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를 기준으로 해갖고 저 멀리 하늘을 계산해 보면은 몇백 광년이라고 이렇게 해요. 그런데 내가 없어지면은, 나라고 하는 기준을 없어버리면은 저 별이 나예요. 거리라고 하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변계소입성이라고 하는 이 잘못된 착각은 별은 하늘에 저 멀리 있다 이렇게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것은 나라고 하는 것을 규정을 하고 나는 여기 있다라고 기준을 딱 세워놓고 보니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나를 떼버리고 내가 없으면은 이 별을 보는 순간에 나예요.
그러면 그것은 무엇을 깨닫느냐면은 저 별이 몇백 광년 바깥에 있다라고 하는 이것이 가짜구나. 이거를 깨닫는 거예요. 그러면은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가짜구나. 삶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이것도 가짜구나. 그래서 원성실성이라고 하는 진리를 갖다가 터득하는 것이거든요. <clears throat> 이걸 다시 보겠습니다. 또 16번을 보면은 연에 의해 존재하는 것은 무엇이건 그것은 자성으로서는 적멸이다. 허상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생시도 적멸이고 또 생도 마찬가지다. 그 밑에 있는 설명을 보면은 여러 가지 인연으로 생한 법은 실체가 없기에, 자성이 없기에 적멸하다, 허상이다. 적멸이란 이쪽도 없고 저쪽도 없고 모습도 없으며 언어도단이고, 언어도단이라고 하는 것은 말로서 설명하는 길이 끊어졌다는 뜻이에요. 언어의 도가 단절됐다. 그러니까 말로서 표현할 수 있는 길이 단절됐고 끊어졌다 이 말이에요. 말로서 표현 못한다 이 말입니다. 언어도단이고 모든 희론이 소멸한 것을 말한다. 여러 가지 인연이란 것은 실을 인연으로 하여 옷감이 있고 갈대를 인연으로 하여 돗자리가 있는 것 같은 것을 말한다. 만일 실이 자기 스스로 정해진 상이 있다면 삼에서 나오지 말아야 하리라. 이 말은 뭐냐면은 실이라고 하는 것이 자기 독립을 있고 자기 자성이 있다고 하면은 자성이 있으면은 갈대에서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만약에 또 갈대가 자성이 있으면은 쪼개질 수가 없습니다. 실처럼 가느다랗게 이렇게 쪼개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만일 실이 자기 스스로 정해진 상이 있다면은 삼에서 갈대가 아니고 삼에서 나오지 말아야 하리라. 또 만일 옷감이 자기 스스로 정해진 상이 있다면 실에서 나오지 못해야 하리라.
그러나 실제로는 실에서 옷감이 나오고 산에서 실이 나오는 것이다. 그러므로 실도 그 정해진 성품이 없으며, 실이라고 하는 것이 정해진 성품이 있으면은 그것을 우리가 아무리 잘라도 안 잘라집니다. 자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원자 폭탄이 폭발을 해도 실이 안 끊어져야만이 자성이 있는 거예요. 자성이 있다라고 하는 이 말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실도 그 정해진 성품이 없으면 옷감에서 실이 나와, 옷감도 그 정해진 성품이 없다. 이는 마치 불이 연료의 인연과 화합하여 이루어짐으로 그 자성이 없는 것과 같다. 즉 연료가 없으므로 불 역시 없으며 불이 없으므로 도대체 연료라는 것도 역시 있을 수가 없다. 이것은 연가연품에서 조금 뒤에 나오면 다시 배울 겁니다. 이 세상 모든 법이 이와 마찬가지다. 그러므로 여러 가지 인연에서 생한 법은 자성이 없고 자성이 없으므로 공한 것이 마치 아지랑이가 그 실체가 없는 것과 같다. 즉 허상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의 게송에서 생과 생시의 두 가지가 모두 적멸하다고 한 것이니 지금 생하고 있는 중인 것이 생한다고 말하지 말지어다. 그대가 비록 갖가지 생의 상을 성립시키려고 하지만 그 모두가 희론이어서 적멸의 상이 되지 못한다. 여기서 이 적멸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희론을 멸해버리는 그런 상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이 불교에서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 사물의 이치를 정확하게 아는 것이 깨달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이 이런 책상에 있으면은 이것은 책을 읽는 곳이다. 그리고 이런 두께가 얼마이다. 이렇게 하는데 우리의 착각이에요. 우리 인간의 눈에 그렇게 보일 뿐이지 개미한테 물어보면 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책상은 과연 탄탄하고 단단하냐? 탄탄하지 않습니다. 다른 생명이 보면은 이 책상에 구멍이 뻥뻥뻥 뚫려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누구의 주장을 옳다고 해야 되느냐? 아무의 주장도 옳지 않아요. 각자 자기의 업대로 세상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실을 정확하게 알았을 때 우리는 그것에 구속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속에 깨끗한 자성이 있다, 이것을 아는 것이 아니라 사물사물 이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아는 것, 알므로 해가지고 그것에 구속되지 않는 것, 이것을 깨달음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이것으로 여기서 마치고요. 제가 여기서 매일 <clears throat> 수행을 할 때 우리 몸뚱이가 지수화풍이기 때문에 지수화풍이 우리가 살아있을 때도 움직입니다. 몸이 매일매일 움직이잖아요. 아침 안개처럼 계속 몸은 움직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것이 단단하고 안 움직인다고 봐요. 그런데 죽어서 화장터에 가서 보면은 이것이 단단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걸 알아요. 그리고 처음에 태어날 때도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이 몸이 만들어졌고 또 이미 죽으면은 또 사라져요. 그때 태어난 것하고 죽는 것을 보면은 실체가 없단 말이에요. 없는데 우리는 이 몸이 만들어지면서 집착을 합니다. 이것은 나야. 그리고 내 몸은 단단해. 이 바깥에 있는 공기하고는 다른 나만의 몸이야. 이런 착각을 하는데 이 착각을 어떻게 하면 없앨까 하고 수많은 가지 방법을 동원합니다. 그래서 이 몸은 허상이다. 아침 안개처럼 잠깐 있다가 사라져버리는 것이다. 이것을 어떻게 해서든지 이해를 시키고 체험을 시키려고 모든 수행법이 동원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몸을 없애려고 하고 이것을 집착을 놓아버리려고 하면은 잘 안 돼요. 이것이 우리가 중생인 이유입니다. 그러면 어떤 수단과 방법을 하든지 이 몸에 대한 집착을 놓아버리는 것이 수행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clears throat> 이 몸을 갖다가 이렇게 해체를 해가지고 나눠버리면은 나라고 하는 것이 없다. 이것을 빨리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또 수행을 또 하겠습니다. 자, 10분간 쉬었다 가겠습니다.